예, 오늘은 오리엔테이션 시간이죠. CBEST Mathematics, 그러니까 CBEST를 대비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 치러야 할 과목이 바로 산수, 수학이 되겠습니다. 강의 계획서 여러분들 다 보고 계시죠? 강사 고정민입니다. 반갑고요. 제 이메일 주소가 있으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문의사항이 있을 때 제게 이메일 주시면 되겠습니다. CBEST Mathematics 파트에서요, 여러분들이 합격하기 위한 일단 기본적으로 어떤 수학에 관한 아주 기본적인 용어를 문제를 풀어가면서 첫 번째 시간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겠고요. 그리고 기본적인 문제풀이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합격에 필요한 점수를 취득하는 방법을 제가 소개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우리가 여기 수업을 통해서 기대와 목표는요, Mathematics 파트에서 출제되는 문제는 모두 50개가 되죠. 총 4회에 걸쳐서 해당되는 연습 문제를 50문제씩 매주 풀어보게 될 거고요. 여러분들은 반드시 제가 먼저 제공해드리는 50문제를 여러분들이 미리 풀어보고 저와 함께 여러분들이 그 오답 노트를 작성을 해가면서 여러분들이 제 수업 동영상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. 필수 교재로는요, Mathematics 용어해설-1회 이메일로 제공할 거고요. Mathematics 공식 모의고사 다운로드 받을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리고 천기누설 모의고사 아주 잘 만들었죠. 여러분들 이것만 여러분들이 잘 공부하셔도 합격을 보장해 드립니다. 그리고 유형별 문제풀이가 또 이메일로 제공이 됩니다. 단 4주 만에 여러분들이 CBEST에서 가장 여러분들이 난해하고 나는 수학 정말 오랜만이에요 라고 믿어지시는 정말 오래된 초보들을 여러분들 바로 이 Mathematics 파트에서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을 잡아드릴 거로 약속을 드리겠습니다. 강의 담당 고정민 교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